3석펫이 상향받았다. 동일 기수의 3마리의 자석펫을 장착하면 범위가 증가한다. 대부분 유저가 현재 자석펫 한 마리로 문제없이 사냥을 하고 있을 것이다. 과연 3석펫을 사야 할까 고민해봤다. 나 또한 이번 패치를 보고 절대 안 산다고 다짐하고 넘겼던 부분이다. 하지만 상대는 넥슨. 유저들이 어떻게 하면 지갑을 열까 24시간 고민하는 엘리트 집단이라는 것을 잊고 있었다. 분명 9월에 나오는 신지역은 3석펫이 아니면 매우 불편한 지형으로 출시할 것이다. 메이플을 앞으로 계속 할 거고 사냥을 좋아한다면 사는 것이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다. 나는 사냥을 자주 하는 편이기 때문에 3석펫을 바로 사줬다. 내가 자주 가는 사냥터는 줄기. 2층에서 좌우로 설치기만 설치하러 이동해도 모든 메소를 다 먹을 수 있어. 자석펫 한 마리로 사냥하다가 세 마리로 하니 체감이 정말 세르니움의 도서관, 오디움의 골목이 같은 지형에서도 2층에서 좌우로만 움직이면 1층까지 메소를 먹을 수 있다. 확실히 편해지긴 했다. 돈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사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한다.